그 다음으로 그 이더리움 파운데이션과 이더리움 커뮤니티 파운데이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은요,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은 내가 이 사이트에서 따왔는데 혁신의 중심에 있어요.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이. 이더리움이 혁신의 중심에 있고 그 또 중심에는 이더리움 파운데이션, 이더리움 재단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벌써 보세요. ZK EVM 이거 저기 저 zero knowledge 그 방식이거든요. 기술 영지식 그 확장 방식인데 그렇게 해서 뭐 이더리움을 확장하고 검증하고 보안, 검열 저항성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L1을 재설계하고 그 다음에 확장하도록 L2 ZK EVM 같은 걸 이용해서 L2를 다시 설계하고 고객에게 맞추고 뭐 그래서 더 나은 그 이더리움 글로벌 컴퓨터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니까 그 스마트 계약을 실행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코드를 실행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어떻게 보면 글로벌 컴퓨터입니다. 그 세상은 세계 컴퓨터를 더 좋은 컴퓨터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에서 이 주도를 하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뭐 L1 확장하고요. blob해서 뭐 L2들이 더 이더리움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blob도 확장하고 스마트 지갑 같은 걸 이용해서 UX도 user interface도 개선하고 이런 그 목표를 가지고 지금 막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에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술이죠, 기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비해서 이더리움 가격은 올라가지가 않아요. 이더리움 가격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볼까요? 비트코인은 기술 혁신 없어요. 없는데 광고를 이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 보는 겁니다. 미국의 그 평균 정도 되는 사람이 사는 새로운 주택 가격이 2012년도는 그 당시에는 5만 비트코인을 주면 살 수 있었다 그래요. 2016년도에는 697 비트코인을 주면 살 수 있었고, 2020년도에는 46 비트코인을 주면 살 수 있었고, 2024년도에는 5비트코인만 있으면 삽니다. 4년 후 2029년 이 추세대로라면 0.5 비트코인만 있으면 사겠네요. 미국에서 보통 사람이 사는 주택을 2029년도에는. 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은 돈 벌고 싶어하는 그 평범한 사람들에게 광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겠죠. 아이, 집 하나 0.5, 5년 후에는 0.5 비트코인만 갖고 있으면 집 하나 살 수 있는데, 예. 그런 생각이 들면 비트코인 투자 안 하겠습니까? 이더리움에서 아무리 기술 혁신을 해서 이더리움이 좋다 좋다 해도 이런 그 비트코인 광고 하나 터져 나와 버리면은 비트코인은 확 올라가 버리고 이더리움은 팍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파운데이션만 가지고 안 되겠다. ECF를 만든 겁니다. ECF. 예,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재단을 설립을 했고요. 이더리움 재단이 아니고 이더리움 커뮤니티 재단요. 이더리움도 이제 디지털 골드로 선전할 겁니다. 앞으로요. 예, ECF 출범시켰습니다. 목표는 단기적으로 1만 달러까지 끌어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네.